안녕하세요, 산올림입니다. 오늘은 청화산에 왔습니다. 아, 청화산 최단 코스인데요. 원적사 쪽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바리게이트까지 올라옵니다. 차를 타고 쭉. 그러면 이렇게 주차를 공터에다 해놓고요. 그리고 바로 나오면 여기 등산로라고, 청화산 등산로라고 하나 있는데, 이게 첫 이정표이자 마지막 이정표예요. 그래서 아주 처음부터 끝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네, 가시죠. 우선은 이렇게 산 앞에 표식이 있죠. 여기가 현재 오백이십구 미터 정도 되고요. 어휴. 와, 진짜 길이 등산로가 뭔지 모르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하산할 때 많이 알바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 등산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올라가면 됩니다. 가시죠. 아까 그 등산로 입구 표지판부터 엄청 바로 그냥 치고 올라옵니다. 근데 바로 능선이긴 한데 이 능선에서 엄청 계속 오르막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와, 바로 치, 바로 깔딱이네요. 바로 깔딱. 그래도 오늘 화요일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한 차가 한 세 대 정도 있었습니다. 뭐 볼 건 없어요. 그냥 무조건 올라옵니다. 길은 딱이고 표지판도 없다고 했어요. 산악회 리본이 알려주기 때문에 이걸 의지하면서 가야 되겠어요. 봐보세요. 오르막길. 와, 장난 아닌데요? 장난이 아닙니다. 발이 완전히 꺾입니다. 꺾여. 계속 이렇게 올라가네요. 어우, 중심을 못 잡을 정도로 굉장히 오르막길입니다. 초보분들은 힘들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완전 언덕배기를 올라 능선을 탔다고 생각했는데 또 바로 직각으로 올라탑니다. 겨울에는 설사 아니면 엄청 힘들겠어요.
가시죠. 볼 것도 없어요. 처음부터 계속 깔딱입니다. 계속. 지금 다리가 완전 접힐 만큼 올라갑니다. 지금 올라가면서 한 번 뵀어요. 몸도 풀리기 전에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계속 깔딱입니다. 계속. 미친 깔딱. 오백이십 고지, 오백 고지부터 시작해서 지금 거의 이백 고지 더 올라왔거든요. 근데 아, 계속 산길은 딱 나 있는데 표지판도 없어요. 그게 처음이 마지막이 맞는 것 같아요. 아, 장난이 아닙니다. 청화산 힘들다는 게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직각으로 올라갑니다. 완전. 이제 벌레가 슬슬 나오고 있어요. 산 타기는 겨울 때보단 수월하지만 벌레가 많죠. 벌레나 뱀 그런 걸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일로가 아니다. 봐보세요. 이쪽 길로 가야 돼요. 표식 있죠? 일로 가면 안 됩니다. 일로 가야 돼요. 밧줄이 있습니다. 내려올 때는 정말 집중해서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내려올 때는요. 이제 올라오니까 더 이상 위는 없어요. 근데 이 능선을 타고 가긴 갑니다. 아, 계속 올라오네. 이백, 이백삼십 고지로 올라옵니다. 뭐야, 밑에서부터 이백삼십 고지 올라오지만 봐보세요. 여기에서 또 쭉 내려갔다가 또 다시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내려가죠. 다시 올라와야 되는 거예요. 아, 산악회 표식이 반깁니다. 리본이 반겨요. 여기 꼭대기죠. 저기 것 같아요. 같아요. 진짜 제 예상은 그렇습니다. 여기가 청화산 정상 같아요. 아, 지방산들은 다이렉트가 아니고 봉우리를 몇 개씩은 넘어갑니다. 깼습니다. 아, 와, 완전 계속 치고 올라와요. 현재 팔백오십입니다. 팔백오십. 한 백삼십 정도 올라가면 돼요. 안내 표지판은 없는데 산악회 리본이 많습니다. 중요한 길마다 산악회 리본을 참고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오르막입니다. 끝까지 계속 다이렉트입니다. 아, 내려올 때 무릎에 무리가 많이 가겠어요. 꼭 스틱이랑 무릎 보호대 갖고 오세요. 아, 드디어 평지가 나왔네요. 평지. 와, 이쪽 한번 가보시겠어요? 숨, 숨 좀 돌리자고요. 풍경이 장난 아닙니다. 네, 이제 조금만 아까 더 간다고, 더 가야 된다고 아주머니께서 그러셨어요. 이제 이런 여기 옆에가 낭떠러지니까요. 이렇게 난간이 되어 있습니다. 으자. 아, 진짜 만만치 않은 산이긴 합니다. 청화산이. 다 힘들다고 한 이유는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 많이 힘든 구간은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막판 이제 정상 남기고 또 쉽게 내어주지 않겠죠? 산악회 리본이 있습니다. 있죠? 이렇게 하면 또 이정표가 있다는 거. 아, 이게 그 블로그에서 오늘 공룡능선이군요. <laughs> 웃기네요. 아, 저기 미갔습니다. 갑시다. 고고! 현재 헬기장이고요. 와, 헬기장이 딱 보입니다. 청화산 배지는 올렸고요. 청화산 정상이 저쪽에 있습니다. 가시죠. 이게 청화산 정상 비석을 그냥 지나칠 수도 있대요. 너무 작게 있어서. 그러니까 잘 봐야 될 겁니다. 헬기장에서 이때는 참 리본이 고맙죠. 정상에 다가가면 리본은 점점 많아집니다. 산올림티비 시청자 여러분, 지금은 청화산입니다. 어, 다 왔네요. 예, 조항산까지. 아, 안녕하세요. 아, 정상 왔다. 가시죠. 지금은 청화산 정상이고요. 아, 아, 해발 구백팔십사 미터. 근데 아무것도 안 써 있어요. 근데 천이칠 청화산이라고 써 있고 여기에서 놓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작게 보입니다. 정상입니다. 정상 멋지죠? 구백칠십 미터라고 써있네요. 여기는 구백팔십사 미터 뭐고 칠십 미터 뭐지? 하여튼 지금부터 하산하겠습니다. 하산길은 아까 올라올 때 굉장히 가팔랐잖아요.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하산길에서는 내려가서 뵐게요. 잠시만요. 이쪽 보면 이게 있죠? 와, 다 보입니다. 조망 끝내주죠. 저쪽은 속리산. 아, 멋집니다. 까마귀가 울어대요. 또 항상 정상에는 까마귀가 울어댑니다. 고고!